비트코인이 드디어 다시 백 케이, 즉 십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시장에 있던 투자자들 모두가 다시 들썩이고 있고 이제 진짜 타이밍이 왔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럴수록 중요한 건 어디서 사느냐, 그리고 어떤 환경에서 거래하느냐입니다. 시장만 보면 누구나 진입하고 싶어지겠지만 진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그 타이밍을 대비해서 준비된 거래소부터 세팅해둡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런 시점에서 선택해야 할 거래 환경 그리고 지금 주목받고 있는 거래소, 바로 비트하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트하임은 최근 빠르게 성장 중인 거래소로 특히 실사용자 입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수수료 구조와 거래 환경, 보안 시스템이 잘 갖춰진 플랫폼입니다. 첫째, 업계 최저 수준의 수수료. 비트하임 거래소에서는 거래소가 정책이 파격적인 것으로 유명한데요. 시장가 기준 수수료는 단 영 점 영일이 퍼센트, 지정가는 영 점 영영육 퍼센트로 거래소 중에서는 단연 최저 수준의 수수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가장 높은 셀퍼럴 페이백 요율. 비트하임 거래소는 수수료뿐만 아니라 페이백 요율도 큰 차이를 보이는데요. 페이백 요율이 무려 팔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이 차이는 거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레버리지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크게 실감납니다. 셋째, 공식적인 셀퍼럴 구조 지원. 셀퍼럴 구조를 공식적으로 지원하고 있어 추천 없이 혼자서도 수수료 혜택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넷째, 체결 속도와 서버 안정성. 빠른 체결 속도와 서버 안정성이 확보돼 있어 고빈도 트레이딩, 단타 매매 환경에서도 체감 성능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사용자 친화적인 유아이, 다양한 프로모션, 케이와이씨 절차 간소화 등 실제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한 요소들이 많은 점이 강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비트하임 거래소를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회원가입부터 입금까지의 사용 절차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비트하임 거래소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해야 하는데요. 빗썸이나 업비트, 코인원 등 사용하고 계시는 거래소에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업비트를 이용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입금하길 원하는 만큼의 유에스디티 테더를 구매해주세요. 입출금 창으로 들어가셔서 출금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제 업비트에서 산 테더를 바이낸스로 옮기기 위해 바이낸스 쪽 입금 주소를 먼저 받아와야 합니다. 바이낸스 앱 또는 웹사이트에 로그인합니다. 메인 메뉴에서 지갑 또는 자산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이제 입금 메뉴를 클릭합니다. 코인 선택 항목에서 유에스디티를 선택하고 네트워크는 반드시 티알씨 이십으로 선택해주세요. 티알씨 이십은 수수료가 낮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선택이 완료되면 바이낸스에서 유에스디티 입금 주소가 생성됩니다. 이 주소는 문자와 숫자가 섞인 긴 문자열인데요. 이걸 복사 버튼을 눌러서 복사해주세요. 다시 업비트로 돌아갑니다. 출금 화면에서 아까 바이낸스에서 복사한 유에스디티 입금 주소를 출금 주소 입력란에 그대로 붙여넣습니다. 다음으로 출금 네트워크를 티알씨 이십으로 설정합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바이낸스와 동일한 네트워크로 맞춰야 하며 잘못 설정하면 입금이 되지 않고 자산을 잃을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그 다음 출금할 유에스디티 수량을 입력합니다. 출금 수수료도 표시되니 남은 잔액까지 고려해서 수량을 입력해주세요. 이제 아래에 있는 출금 신청 버튼을 누릅니다. 출금 절차와 본인 인증을 마치면 유에스디티가 바이낸스로 입금됩니다. 이젠 비트하임 거래소로 옮겨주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바이낸스 계정에서 출금 메뉴를 통해 다시 유에스디티를 선택하고 그 다음 비트하임 거래소로 넘어옵니다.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입금 버튼을 눌러 전송 코인의 유에스디티 테더를 입력합니다. 네트워크도 동일하게 티알씨 이십으로 맞춰주고 나온 입금 주소를 복사해줍니다. 출금 지갑 주소에 비트하임 입금 주소를 입력해주시고 인증 과정을 완료해주시면 됩니다. 전송이 정상적으로 완료되면 비트하임 지갑으로 테더가 입금됩니다. 여기까지 완료되면 비트하임 거래소 내에서 현물 혹은 선물 거래를 자유롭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시장이 움직이기 시작한 시점입니다. 비트코인은 백 케이를 넘겼고 전 세계의 자금이 다시 코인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건 그 타이밍에 내가 준비돼 있었느냐는 점입니다. 비트하임은 국내 사용자 입장에서 가장 실용적인 거래 구조, 그리고 지금 수익 구조를 바꿀 수 있는 수수료 정책을 갖춘 거래소입니다. 타이밍을 놓쳤을 때 후회해도 늦습니다. 지금이라도 준비하고 안정적인 환경 안에서 움직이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강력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